막상 관심을 많이 받게 되니까 영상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다가 계속 안 만들었네요. 그런데 대본을 쓰는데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는 건 결국 영상을 만들고 난 후인데 안 만들었다고 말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는 말인가요? 아무튼 영상을 만들기 쉽지 않았었습니다. 막상 구독자도 1000명을 넘겼고 생각나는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긴 한데요. 요즘 회사 일 하는 게 많았어서 바쁘다는 핑계를 좀 대보겠습니다. 실제로 저번 주까지 꽤 바쁘긴 했습니다. 일 끝나고 이제 친구들도 좀 만나고 다른 할 일들도 하고 나서 이제야 시간이 좀 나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저는 제 스스로 제가 싫증을 잘 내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. 예상외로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그런지 괜히 누가 시킨 것도 아니지만 잘 만들어야겠다는 욕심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련은 생기는데 막상 녹음하고 편집할 생각을 하니까 생각이 복잡해지고 좀 어렵더라고요. 평소에 적당히 잘 해내던 건데도 누가 쳐다보면 더 긴장돼서 잘 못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저는 회사에서 발표를 할 때도 그렇고 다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주목받을 일이 종종 있는데요. 혼자 준비할 때는 그것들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을 것 같다가도 막상 사람들 앞에 서면 좀 멍청해지는 것의 연장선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건 INTP만 그런 게 아니라 누구나 다 그렇겠죠. 그리고 채널을 하면서 몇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비교적 최근에 악플을 남기는 새끼가 하나 있었는데 처음에는 뭐라 그러는지 좀 보면서 얘기를 하려다가 생각해보니까 좀 억울하더라고요. 제가 제 신상을 드러내고 영상을 올리는 건 아니긴 합니다만 제 주변 분들한테 이 채널에 대해서 얘기한 지인분들도 조금 있는데요. 그래서 단어 선택이 조금 조심스러워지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은 본인 신상이 드러나는 것도 아니고 잃을 것도 없고 거짓말을 한다고 해도 검증할 방법이 없으니까 아주 자유로운데요. 그런데 저는 거짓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제 주변 사람들한테 신뢰를 잃기는 싫으니까요. 상대방은 저한테 잃을 것도 없으니까 막 말하는데 저는 그럴 수가 없는 게 좀 불공평한 것 같아서 그냥 차단했습니다. 사실 저는 이것보다 훨씬 비인간적인 단어 선택으로 친구들한테 이미 욕을 하긴 해서 이 일 때문에 감정이 남아있거나 그런 스트레스 받은 건 다 풀었습니다. 이 일이 있고 나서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요. 최근에 인터넷상에서 욕을 하는 데에는 가불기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상대방을 사회에서 적응을 못하는 사람 취급하는 것입니다. 특히 익명 대 익명으로 만나는 인터넷 공간이면 본인이 뭐하는 사람인지 굳이 드러낼 일이 별로 없는데요. 만약에 누군가가 저한테
이 영상을 보니까 채널 주인은 사회에 적응도 못하는 히키코모리 인생일 게 뻔하다.
라고 말했다고 하겠습니다. 만약에 제가 이 말에 발작 버튼이 눌려서 날선 반응을 한다고 하면 오히려 함정에 빠집니다.
익명성은 유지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증명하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인데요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제가 나는 사회 부적응자가 아니다. 그 이유로는 나는 밖에서 사람들 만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나는 많은 친구들과 어울리고 있다. 제가 실제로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만약에 실제로 이런 사람이어도 이런 얘기를 제가 직접 하는 건 뭔가 좀 구질구질해 보이지 않나요? 그래서 오히려 설명을 하면 할수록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. 사실 제가 INTP라서든 그냥 저 자체가 문제가 있든 중요한 건 제가 다른 보통 사람들보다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는 능력이 좀 떨어지는 편인 건 맞습니다. 그래도 사회생활 복귀도 할 겸 영상 올렸을 때 공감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나름 제 스스로도 사회생활 공부도 하고 도움도 드릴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이상한 말 하는 사람들은 그냥 차단하고 하고 싶은 말 하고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